우리 교회가 아무리 목표를 세우고 구호를 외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한다 해도 우리 안에 영적으로 살아 있어야지만, 내 안에 주님이 자리 잡고 계시고 내 영이 살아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이고 믿음이 자라는 것이고 내 신앙은 자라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의 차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의 구별하는 기준이 그 첫 번째로 기쁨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요즘 살아가는 삶이 너무 힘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야 할 일들은 왜 이렇게 많고 마음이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럴 때일수록 내 표정은 굳어지고 내 안에 즐거움은 사라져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세상의 쾌락을 즐기고 마약에 손을 대고 대마초를 즐겨 피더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즐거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사람은 여러 가지 즐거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찾아 헤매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만 웃을 수 있는 그 영역을 주셨는데 과연 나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인데 얼마나 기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냐라는 거예요. 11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으로 있는 곳에 나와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즐거워하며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신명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예배학입니다. 너희가 예배를 드릴 때에는 하나님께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드려라. 그래서 즐거워하라, 명령형을 이야기해요. 기뻐하라, 행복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세상에 힘들고 어렵습니까? 괴롭습니까? 온갖 무거운 것을 짊어지고 가고 있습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즐거워하는 것이 힘을 얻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다 할지라도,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포도나무가 결실하지 못할지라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난 기뻐합니다. 내 삶에 외양간에 송아지도 없고 포도나무가 결실하지도 못했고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맺지 못해서 내 삶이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속상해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신 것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 힘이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즐거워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기쁨을 뺏어가고 슬픔을 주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슬픔을 제거하시고 기쁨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 기쁨을 회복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나에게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를 돌아보면서 성령이 주시는 참 기쁨을 회복하며 열매를 맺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바로 감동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감동받기를 원합니다. 요즘 보면은 감동받는 뉴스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오죽하면 울산에서 화재 사건 났을 때 어떻습니까? 소방관들이 매뉴얼대로 쫙 해가지고 한 명도 사망자가 없었다. 이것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감동이 메말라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치열하게 경쟁을 하며 네가 죽고 내가 살아야 한다라는 경쟁 사회에서 살다 보니 마음이 무뎌지고 감정에는 굳은 살이 팍 박혀버렸어요. 그러니 현격하게 감동받는 일이 점점 내 마음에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감동을 준비하기보다는 오히려 싸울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버렸더라는 거예요. 누가 무슨 말만 하면 감동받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꼬투리를 잡을까? 어떻게 하면 책을 잡을까? 이렇게 싸울 준비를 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아버렸더라는 거예요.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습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그들은 학대와 괴롭힘을 당하며 중노동을 하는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께 신음소리를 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또 주셨다라는 거예요. 구원만 해주신 것이 아니라 땅까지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를 강물에서 목숨을 구해주신 것뿐만 아니라 보따리까지 더 챙겨주셨고 갈아입을 옷까지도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를 생각할 때 어찌 감동받지 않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억지로 예배드리고 주의 일을 한다면 얼마나 그 영혼이 불쌍한 영혼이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왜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를 섬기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주님이 주시는 사랑에 감동되었기 때문에 아닙니까? 그 감동된 심정으로 주님께 나와서 예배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감동받으셔서 우리에게 더 큰 감동을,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는 다시 그 감동을 받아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그 잃어버린 감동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감동을 받고 또 주님을 감동시키고 또 더 큰 주님의 감동을 받아 세상에 나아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아름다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를 분별하는 기준은 바로 나눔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보면 내가 살아있냐 죽어있냐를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소유권입니다. 지금 전 세계 지도자들의 추구하는 정책이 바로 무엇입니까? 자국 우선주의, 그리고 자국 보호무역 주의. 이 두 가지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으로 시작돼서 이 정책이 막 퍼졌어요. 그래서 미국과 중국이 보이지 않는 무역전쟁을 열심히 펼쳐요. 다른 나라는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나만 잘 되면 된다. 우리만 잘 되면 된다. 우리나라만, 그런 생각을 갖고 정책을 지도자들이 펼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이것도 다 소유라는 거예요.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해요. 사람들은 이 소유, 더 많은 재물, 더 많은 권세를 가지기 위해서 치열하게 피 터지게 싸우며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에 세베대의 어머니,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나중에 예수님 좌우편에 내 두 아들 앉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이 24절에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겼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10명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고 싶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 보좌 좌우편에 앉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에 분이 난 거예요. 소유욕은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심인데 옛날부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쫙 보면서 예수님이 충격적인 말씀을 딱 던집니다. 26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이야기를 해요. 남들은 다 소유하려고 해도 너희는 그렇게 소유하려고 하지 마라. 남들은 높아지려고 해도 너희는 높아지려고 하지 마라. 다시 말하면 소유 중심의 삶을 살지 말아라. 주님이 소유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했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나눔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돼요. 왜 나누는 삶이 중요하냐? 그 삶이 으뜸이 되는 길이고, 그 삶이 높아지는 길이고, 그 삶이 섬김을 받는 길이고, 그 삶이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15절 말씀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삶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한다. 소유가 넉넉하면 좀 편하게 살 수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소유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이고 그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로 살았느냐 죽었느냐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은 바로 가장 중요한 감사라는 거예요. 신앙인의 제일 덕목은 감사입니다. 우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오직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시편 103편 3절에서 5절의 시편의 기자는 감사의 조건을 찾았는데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해줬고 내 모든 병을 고쳐주셨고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 구원하여 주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셨고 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와 같이 새롭게 해줘 주셨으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모든 다섯 가지를 우리는 다 받았으니 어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또한 에베소서 5장 3절에서 4절 말씀에 음행과 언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말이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나 그리고 마땅치 아니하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마땅히 성도 감사의 말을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어야 믿음이 성장하고 살아있어야 내 신앙이 자랍니다. 죽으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내 영혼이 살아있나 죽어있나 내 자신을 돌아보면 늘 기쁨, 그리고 감동, 그리고 나눔, 그리고 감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성령으로 인하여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감동이 회복되어지고 나눔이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감사가 회복되어져서 살아 숨쉬는, 살아 움직이는 교회, 살아 역사하는 성도들이 되는, 그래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